네, 감사드립니다. 성경 봉독하는데 예배 준비 안 한 티가 너무 나죠. 네, 죄송스럽습니다. 저도 이게 하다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멘탈 붕괴라고 하죠. 멘붕이 돼서 성경 봉독을 제대로 못했는데요. 오늘 저희 말씀이 이제 출애굽기 34장 29절에서 35절 말씀을 기본으로 하지만 27절부터 이 맥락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일은 주보에서 나온 것처럼 변화 주일입니다. 주보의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모세가 십자가의 돌판을 받고 이 스테반이란다. 그 막 샤갈의 그림인데 이 머리에 뿔이 났죠. 예, 이 모세의 광채를 뜻하는 건데 이 광채라는 것이 히브리어로 그 발음이 비슷하다 보니까 그 라틴어로 번역할 때 그 라틴어 성경을 보고 사람들이 모세의 형상을 그릴 때 모세의 뿔이 났다라는 형식으로 이해를 해서 라틴 불가타 성경이라는 그 라틴어 번역책에는 모세의 뿔이 났다라고 표현해서 모세의 머리에 뿔이 나 있고 로마에 가면 이 모세의 머리에 뿔이 난 미켈란젤로의 동상이 있어요. 거기 가면 이제 머리에 진짜 이렇게 양뿔처럼 마치 그려져 있는데요. 오늘이 바로 그런 변화 주일입니다. 근데 또 우리의 문화 속에는 내일이 로젠 몬탁이죠. Rasenden Montag이라고 해서 이 광란의 월요일을 보내는 그런 광란의 월요일입니다. 그러나 교회적으로는 수요일을 기점으로 제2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40일간의 사순절 침묵과 기도의 시간이 시작이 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길고 긴 참회의 시간 그리고 변화의 시작이 시작되는 그 주간입니다. 한국에서는 3.1절이 지나서 3.1절에 대한 제가 또 그 제암리 교회 출신이거든요. 거기서 사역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그곳에서 첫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곳에서 은퇴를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부심이 굉장히 강하세요. 나라와 조국과 독립과 <laughs> 정말 열정적으로 강하신데 저도 거기서 짧게나마 교육을 단단히 받았죠. 근데 3.1절이라고 해서 그러한 좀 행사들이나 그런 거를 많이 할 수 있는 기간이긴 하지만 교회력 절기로는 변화주일과 사순절의 시작이라는 거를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우리는 죽을 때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살다가 뭐 이단으로 빠진다든지 아니면 필요 없다든지 뭐 이런 마음이 특별히 들지 않는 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적어도 신자로서 살다가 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몇 년 또는 십수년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십수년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이고, 무언가 얻을 수 있는 십수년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을 수 있는 십수년도 함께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얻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포기한다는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을 것인가? 아니, 무엇을 버릴 것인가? 아니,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얻을 것인가? 우리는 사순절을 기점으로 침묵과 기도를 하면서 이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할 거라 생각합니다. 매년 변화주일을 맞고 사순절을 보내는 이유가 우리에게 거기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변화주일을 시점으로 침묵과 기도와 참회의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아직 변화할 수 있는 것과 기회가 남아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변화라는 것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것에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루었다 싶으면 돌아서 보면 <laughs> 다시 무너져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똑같은 문제를 다시 한번 세워나가야 하는 일들을 우리는 계속 반복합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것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반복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쌓다가 다시 무너진 것을 보고 다시 쌓고. 변화한다는 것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아직 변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직 불완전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시중에 나가면 매일같이 새로운 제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제일 한심한 직업이 컴퓨터공학자라면서요. 계속 발전하니까 그거 하나를 쓴 것 같다가 향후 몇 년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자기도 노력해서 늙을 때까지, 은퇴할 때까지 그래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핸드폰이 요즘 많이 발전이 있죠. 최근에는 삼성에서 접히는 핸드폰이 나왔어요. 접었다 폈다. 또 LG에서는 접었다 폈다 안 하고 붙였다 뗐다 한다고 그러죠. 이 발전이 계속해서 같은 회사에서 저희가 볼 때는 비슷한 제품인 것으로 보이는데 소소한 차이들을 발견해요. 소프트웨어가 바뀌든지 외관이 바뀌든지 디스플레이가 바뀌든지 여러 가지 발전을 하면서 계속 개발에 개발을 이어갑니다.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직 어느 정도에 도달하지 않았지만 내놓고 팔 시점은 되지 않았지만 뒤처질까봐 시중에 내놓기도 합니다. 마치 우리 자신처럼 말입니다.
불완전한 상태이지만 우리는 세상에 나왔습니다. 보통 동물들은 세상에 나오면 얼마 지나지 않아 혼자 걷게 됩니다. 그런데 애들은요, 사람이 태어나면 한 1년은 먹이고 하고 해야지 혼자 걷게 됩니다. 그런데 다 아시다시피 20년을 돌봐도 자기 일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성인이 된다라는 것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불완전하다는 것은 절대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핸드폰을 만들어내는 또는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어내는 연구원들이 이 제품은 완전한 제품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더 이상 변화를 할 수 있는 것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그 말을 반대로 한다면 변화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이 완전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변화하기를 생각하지도 않는 사람들은 나는 완전해, 더 이상 뭘 어떻게 더 잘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불완전한 우리를 이 땅에 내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변화를 거듭해서 완전에 이르게 하도록 불완전한 상태이지만 내놓으신 겁니다. 그렇다면 변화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는 불완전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만 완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를 완전으로 인도하는 것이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고수하고 있었던 신앙생활, 성격 또는 모습, 습관 버릴 필요도 있고요. 그로 인해 또 얻을 필요도 있는 겁니다. 새로운 나를 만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도전이고 또한 우리를 성숙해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에게 얻게 해주는 것이 있고 또한 잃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조용한 대화로 시작하고 대화로 마무리를 짓는다면 그 침묵의 시간이 우리에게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침묵의 시간을 갖는 것과 안 갖는 것은 나에게 때로는 5분, 10분 이 시간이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으로 사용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침묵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 다른 것을 할 수 없게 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나만의 10분 또는 20분이라는 시간을 얻게 되겠지만 하나님과 교제의 시간을 또한 잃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우리 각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떤 변화를 추구하느냐는 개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떤 것을 선택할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사람들이 흔히 해왔던 연구들을 말씀드리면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예입니다. 그렇게 좋진 않지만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 자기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죠. 그런데 꾸준히 노력하는 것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을 많이 구분한다고 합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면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이 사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그 아침에 15분에 많이 달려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의 하루를 조망하는 겁니다. 자기에게 계획되어 있는 타임 플랜을 보면서 오늘 하루 나는 어떻게 살아가게 되는지를 아침에 눈을 떠서 쭉 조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되는 하루는 시간을 아끼면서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수험생들도 아마 대부분 비슷할 겁니다. 저도 수능을 볼 때 그렇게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게 되면 뜨고서 내가 오늘 공부할 것들을 쫙 떠올리고 또 잠에 잠들기 전에 15분 정도는 내가 오늘 하루 공부했던 것을 회상하면서 잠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과 이것들은 쉬지만 이 기억 속에서 반복 운동을 해서 다시 기억에 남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은 버려질 수도 있는 시간을 그렇게 시간을 조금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얻는 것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를 위해 내 것을 투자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를 바꾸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투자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더 큰 것을 얻게 될 겁니다. 물론 공짜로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하루에 15분 정도 투자해서 내가 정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거기에는 꾸준함이라는 것이 또 붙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는 40일을 밤낮으로 금식을 하였습니다. 변모주일이라고 해서 모세가 광채가 나서 변했다, 사람들이 못 알아봤다 하는 것도 되지만 가이사랴 빌립보 그쪽에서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변모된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반응하는 모습도 됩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본문을 선택한 것은 모세가 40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리고 금식하면서 받은 그 결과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변화를 준다라는 것 절대 쉽지 않습니다. 어쩌면 오늘부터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루를 조망하고 내가 어떻게 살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아야지 노력한다고 해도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외모에 변화를 주는 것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연세 드신 분일수록 더욱더 그럴 것입니다. 자신에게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독일에서 사는 이 단조로운 삶에 살수록 변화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한결같이 한 스타일로 잘 바꾸지도 않은 채 살기 때문입니다. 모세도 자신의 변화에 40일 금식이라는 고통의 순간이 따랐습니다. 물론 모세가 그것을 내가 40일을 금식하면 광채가 빛나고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 변하겠지라고 생각하고 한 것은 아닙니다. 40일간 금식을 하고 고통의 순간을 견뎌내면서 그 변화를 시도할 때 뼈를 깎는 고통이 따랐기 때문에 그에게 자연스럽게 나타난 것입니다. 성격이 모난 모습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혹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습니까? 먼저 베풀고 더 많이 사랑하는데 걸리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과감히 바꾸셔야 합니다. 바꾸려고 봤더니 그럭저럭 개성 있고 나름 괜찮은 성격 같아. 다 비슷하면 그게 무슨 재미야. 나같이 모난, 이쪽으로 모나고 저쪽으로 모나고 이런 모난 모습도 있어야지. 맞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그렇게 모난 모습으로 있는 사람들도 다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각 개인의 것도 있지만 각자의 개성도 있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공통된 성격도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내가 더 중요한가 아니면 그리스도인이 더 중요한가라고 생각할 때 나는 어디에 무게를 둘 것인지에 따라서 나의 모난 모습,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때로는 어렵게 만드는 모습, 그것을 나는 개성이라고 나만의 어떠한 특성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과연 바꿀 수 있어야 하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입니다. 모세는 40이라는 금식, 고통의 시간, 또 뼈를 깎는 시간 과정을 통해 얼굴에 광채가 났습니다. 자신은 알지도 못하는 빛이 그의 얼굴을 감쌌습니다. 그러니까 내면의 변화로 외면의 변화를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이와 같은 얼굴의 변화가 온 사람이 또 있습니다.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 집사입니다. 그 모습이 마치 천사의 얼굴처럼 빛났다라고 합니다. 외모의 변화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그렇게 살고 싶고 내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며 살아가고 싶은 모든 사람들이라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아쉽게도 좋은 일 하면서 좋은 일만, 행복한 일만 있으면서 외모의 변화나 이러한 변화하는 신앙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많이 사신 분들도 더 어떤 큰 일, 어려운 일을 통해서 자신이 신앙적으로 거듭나는 모습을 아마 경험하셨을 겁니다. 모세와 또는 스데반 집사와 굉장히 고된 일을 통해서 또는 죽음 앞에서 그가 그렇게 보여졌던 것입니다. 나이 40이면 자신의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하는데 저도 자녀들에게 또는 아내에게, 교우들에게 책임 있는 모습과 말을 해야 한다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주일 말씀을 우리 공동체를 위한 말씀이라기보다는 그냥 저를 위한, 나를 위한 말씀이 많이 되어 왔습니다. 혹시라도 이 말씀으로 함께 교제를 나눌 때 그렇게 감동도 없고 마음에도 안 들고 그러시면 윤 목사가 그러한 문제를 갖고 있구나. 윤 목사한테 필요한 말이구나. 하나님께서 윤 목사 개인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거에는 모르겠어요. 누군가에게 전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다면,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나한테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많이 경험하면서 삽니다. 모든 사람은 이 내면이 변하면 외면도 달라 보이게 됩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 수요 모임을 갔잖아요. 19시에 수요 모임을 갔는데 장로님이랑 오셔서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했더니 장로님도 잘 지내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표정을 보니까 <laughs> 잘 지내신 표정이 아닌데 <laughs> 네, 우리 집사님이랑 권사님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감추고 계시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표정상으로는 힘들어 보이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네. 우리 안에 기쁨이 있으면 아, 기쁜 거 티내지 말아야지 하고 이렇게 탁 나가고 막 인상을 잔뜩 쓰고 있어도 언젠가 티가 나게 돼 있죠. 내가 근심이 있으면 사람들 앞에서 막 이렇게 헤헤호호 웃어도 그 근심이 티가 나게 되어 있죠. 자신은 몰라도 이 내면을 가지고 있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내면의 변화는 그래서 외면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마음이 편하면 얼굴이 편해집니다. 마음에 여유가 있으면 걸음걸이가 여유가 있어집니다. 마음이 행복하면 웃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치라고 합니다. 이치라는 것은 사람들이 잘 다스릴 수 없는 것을 뜻합니다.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존재 상태가 곧 우리의 행위를 결정짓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우리의 환경을 지배합니다. 나의 존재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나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의 존재가 싸구려야 하면 거기서 싸구려 행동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속담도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고 하죠. 심리학자들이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는다고 하잖아요. 그럴 수 있는 것이 그 사람의 말투나 말하는 방법 또는 행동 거지 행동 습관들을 가지고서 대부분 그 마음을 표현하게 되고 알 수 있다라는 거겠죠. 사람이 마음을 가려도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대부분 드러나게 되어 있고 또한 마음을 바르게 잡으면 행동도 또한 고쳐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잠언 15장 13절 말씀에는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내면의 치유로 외면의 치유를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내면의 변화로 겉모습이 변하는 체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마음에 하나님 모셔서 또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해서 우리의 삶의 평화를 찾길 바랍니다. 하나님 섬기는 마음으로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 찬양하는 외형적인 모습에도 변화가 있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변화를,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공동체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빛이 나는 모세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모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한 짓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물론 모세의 얼굴에서 빛이 나니까 눈부셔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40일 동안 금식하고 그 사람의 모습 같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건 예산일이 아니구나 밑에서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을 겁니다. 왜일까요? 도둑이 제발 저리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금슬금 뒷걸음칩니다. 영광스러워진 모세의 모습을 피하고 싶어집니다. 외면하게 되는 겁니다. 내면의 변화, 외면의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선 아주 큰 고통의 순간을 지나야 하는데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힘든 걸 어떻게 하나 적당히 두리뭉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깨끗한 또는 환하게 변화된 모습을 기본적으로 우린 거부하는 겁니다. 조금은 더럽고 조금은 어두운 이것도 괜찮은데 하는 것입니다. 모난 모습이면 어때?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의 이 일을 하지 못하면 어때? 내 이러한 습관과 개성이나 특성 때문에 더욱더 내가 받은 사랑보다 더 사랑 못하면 어때? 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믿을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변화된 사람을 부러워하기보단 오히려 두려워하고 거리를 두게 됩니다. 변화되기 싫어서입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상태로 출시된 제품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언제든지 출시된 상태에서 변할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핸드폰은, 자동차는 불완전한 상태로 내면 그것을 새로운 모델로 더 발전시켜야 하지만 우리는 이 불완전한 상태로 나와서 거기서 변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좋아질 수도 있고요. 또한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큰 축복이자 때론 유혹이 되기도 합니다. 좋은 생각하려고, 좋은 말 하려고, 좋게 보려고 하지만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면의 변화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린 포기하지 말고 금식을 해야 합니다. 진짜 금식이 아니라 고통과 참회와 회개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변화를 위해 겉으로 보이는 행동을 습관적으로 해야 합니다. 아침에 15분을 출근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위해 버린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마치 물 한 바가지를 우물가에 있는 펌프에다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 버리는 물은 마중물이 되어서 펌프질을 하면 커다란 물을 끌어내게 만듭니다. 그 행동이 섬세하고 꾸준히 인내를 갖고 해야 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지지난주에 집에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옛날 집에. 파란색, 빨간색 막 돼 있는 집에 살았거든요. 이은우 집사가 그러더라고요. 페인트 칠은 <laughs> 인내를 가져야 한다고. 파란색 벽에 칠했어요. 그런데 파래요. 아, 이걸 어떡하지? 마음이 급하잖아요. 빨리 칠하고 다른 데도 칠하고 막 그러고 싶거든요. 마무리를 짓고 싶고. 근데 칠하고 말리고 칠하고 말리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그 파란색이 없어지는 겁니다. 때로는 다 됐다 싶어서 아, 여기만 부족하네라고 딱 칠했는데 거기가 다시 파래져요. 아, 이런 괜히 했나 싶기도 해요. 그 연속인 것 같습니다. 섬세하게 꾸준히 인내를 갖고 조급해하지 않고 우리는 이 참회와 고통의 순간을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변화된 자신의 모습에 우리는 때론 낯설어할 수도 있습니다. 변화하려는 자신의 모습이 쑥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기도 잘 안 하다가 기도하려면 아무도 안 보는데도 괜히 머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변해야 내 가족이 변하고 내 가족이 변해야 우리 공동체가 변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완전을 향해 가는 겁니다. 너 변했다. 어떤 context에서 이거 나오고 듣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러한 말을 우리가 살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방문하실 거죠, 권사님, 장로님. 때로는 우리 이제 마치시고 또 한국 들어가실 거죠. 사람들을 만날 것이고 우리 옛날 친구들을 만날 것이고 했을 때 너 변했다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동체의 변화 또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완전으로 향해 가는 것 우리 각자의 책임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 사회가 변하는 것, 위정자 한두 사람 바뀐다고 해서 변할 사회면 다 했겠죠. 근데 우리 각자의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사회의 정의를 부르짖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길 원하는 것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어려운 책무의 길이 되겠지만 이 과정을 통하여 우리 모두의 얼굴에 빛이 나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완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세상에 던져 놓으셨습니다. 하나님, 거기에서 우리는 숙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변화에 변화에 변화를 거듭해 완전을 향해 나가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숙제를 받고 살아갑니다. 1차적으로는 나 개인을 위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한 것이고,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을 위한 것이고, 우리 공동체를 위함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큰 세계의 공동체를 위한 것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 변화하는 것이 때론 두렵고 싫기도 합니다. 적당히 내가 갖고 있는 개성 꾸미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특성을 갖고 있고 개성을 갖고 있어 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아도 내 모습으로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거듭 생각합니다. 변화주일을 맞이하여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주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으니 우리가 참회의 시간과 고통의 시간을 참아내면서 우리가 변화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무엇을 변할지, 내게 주의 어떠한 성품이 필요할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의 그 과제를 다시 한번 풀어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 혹시라도 오늘 잘못 전해진 말씀이면 있으면 주님의 뜻에 합당한 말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신 말씀만 남게 하여 주시고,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의탁하여서 우리가 주의 손에 붙잡혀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